안녕하세요. 60과 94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 간단한 팁을 알아볼까 하는데요. 바로 가볼까요? 여기 보는 것처럼 게시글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저장됨이라는 공간에서 나만 볼 수 있게끔 저장이 되는데요. 내가 좋아요를 누른 게시물도 볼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보는 방법은 내 계정을 누르고 메뉴를 클릭, 내 활동을 터치하면 반응을 누른 후 좋아요를 클릭하면 짜잔! 내가 지금까지 좋아요를 누른 게시물들이 뜹니다.
하지만 게시물이 숨겨졌거나 비공개 계정으로 바뀌었다면 볼 수 없다는 점.
바로 두 번째, 예전에는 인스타그램에서 게시물에 글을 작성할 시 줄 바꾸기를 지원해주지 않았죠. 글 작성할 때 줄을 바꿔서 작성해도 막상 포스팅은 다 붙어서 올라가 버리고, 하지만 이제는 업데이트가 되어 휴대폰으로 엔터키를 눌러 줄 바꾸기가 가능해져. 한 가지 아쉬움이라면 두 줄 이상은 지원이 안 된다는, 두 줄 이상의 공백을 원하시면 인스타그램 줄 바꾸기 사이트를 이용하면 돼요. 키보드의 엔터키를 유니코드의 공백 문자로 변화해주기에 두 줄 이상도 가능하고 특수 문자나 이모티콘도 지원하고 있다는 점. 마지막 세 번째, 팔로잉은 늘어만 가는데 팔로워는 줄어들고 누가 자꾸 언팔하는 건지 괜히 신경도 쓰이고, 인스타그램은 팔로우는 알림 기능을 지원하지만 언팔은 지원하지 않아 누가 언팔을 했는지 찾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누가 언팔로우 했는지 확인시켜주는 어플 사용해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하지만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 앱에서 로그인을 하는 순간 앱의 개발자가 나의 인스타그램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모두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만약 정 궁금하시다면 2단계 인증을 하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의 보안은 소중하니까요. 오늘은 인스타그램 꿀팁 아닌 꿀팁 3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꿀팁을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